금강급의 황제 임태혁 장사입니다.
자, 17번의 장사 타이틀을 도전하는 것도 신기록이지만은 과연 한 판도 내어주지 않고 예선전부터 결승전까지 완벽한 씨름으로서 장사 통합 타이틀을 차지하려는지 이것도 관전 포인트죠.
네, 그렇죠. 청사빠가 화면 왼쪽에 용인 백옥살의 이장일, 홍사빠가 화면 오른쪽에 수원시청의 임태혁 장사입니다. 장사 결정전은 5판 3선 승제로 치러지고요.
태백 금강 통합장사 대망의 결정전.
이재 신주심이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이장일 장사가 이제 장사에 등극하게 되면 2009년 이후에 지금 11년 만이 되겠고요.
청사빠 용인백옥살 이장일, 홍사빠 수원청 임태혁 5판 3선 승제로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임태혁 장사 같은 경우는 말씀해주신 대로 17번의 장사 등극을 이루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판 경기입니다.
용인 백옥살에 앞서 장덕재 감독의 모습이고요.
다리 다 빠져봐.
수원시청의 고영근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리 베테랑 이장일 장사도 이 임태혁 장사 지금 현재 금강급의 최고자리, 이 씨름판의 황제이기 때문에 쉽게 공격을 들어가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팔 펴고 턱 당겨라. 왼무릎 마세요.
아마 체력의 열세를 어떻게 노련한 기술로 커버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것이 가능할지.
네,
멈추지 마.
일단 7년 차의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
오른다리 들어와.
그렇죠.
청사빠 다리 들어와. 낮춰라. 청, 오른다리 빼. 다리 들어와.
장사 결정전
자, 장내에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를 꼭 착용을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태백 금강의 최강자를 가립니다. 첫 판입니다. 이재 신주심의 전자호루라기가 시작을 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은 지도자 및 선수 관계자분들께서는 마스크를 정확하게 착용해 주시고요.
자, 그러나 그에 앞서 먼저 경고를
다시 낮춰.
자, 이장일 임태혁 사과자는 과정에서 경고받습니다.
주는데요. 하나씩 받았습니다.
청, 다리.
자, 일단 장사 결정전이기 때문에 두 선수 일단은 뭐 자세 잡는 과정에서 뭐 서로의
낮추라고.
더 유리한 자세를 잡고자 하기 위해서 자,
네, 이장일 들었어요.
자, 들배지기 시도하는 이장일.
이장일 장사가 듭니다.
여기서 또 멈췄다면은 임태혁 장사의 대책이 당할 수밖에 없죠.
네, 신장이 큰 임태혁 장사가 다리를 뻗어서 버텨보고 이번에 임태혁이 들어서 자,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자, 돌림배지기
그대로 임태혁의 배지기 성공입니다.
성공시킵니다.
1대0입니다.
한 템포를 쉬어가면서 상대가 연속적으로 방어를 하지 못하게끔 완벽하게 그 상황에서도 당겨 붙여놓고 밀착시켜놓고
첫 번째 판 돌림배지기를 성공시키는 수원청 임태혁. 시작은 용인백옥살 이장일 장사의 돌림배지기였습니다.
네.
상대 중심을 뒤로 밀어서 엉덩방아를 찢도록 만드는 씨름 천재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자, 내려서면서 돌림배지기로 반격을 했습니다. 수원청 임태혁 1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이 돌림 배지기 여유 있게 하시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서 해놓고 완벽하게 밀착을 시켜놓고 정말 여유가 0.1cm도 없게끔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당겨 붙여서 밀어치기.
예. 네. 빈틈이 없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자, 본인에게 찬스가 왔으면 그 찬스를 정말 완벽하게 본인의 것으로 만들 줄 아는 씨름 황제의 첫째 판 모습이었죠.
<laughs> 예. 네.
자, 뭐 고영근 감독, 이충혁 코치 무슨 이야기 했을까요? 뭐 그냥 아마 평소 하던 대로, 예, 평소 하던 대로 뭐 뒷말도 필요 없을 겁니다.
<laughs> 네. 예. 이 민속 씨름 리그를 건너뛰고 바로 이 천하장사 씨름 대축제를 준비했던 수원시청입니다. 태백·금강 통합장사를 노리는 임태혁 장사 첫 판을 바로 돌림배지기로 가져갔고요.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우리 이장일 노련한 이장일 장사도 힘의 열세는 어쩔 수 없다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네.
거기서 본인이 한번 들배지기를 시도했지만은 털어낼 수 있는 과정까지 힘이 부족했거든요.
자, 5판 3선승의 경기 중 첫 번째 판 경기에서는 돌림배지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예. 그러니까 신장 차이도 10cm가 나다 보니까 번쩍 들었는데 이제 뒷발을 뻗어서 임태혁 장사가 이제 모래판 위에 다리를 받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수원시청 임태혁 장사. 1대0으로 앞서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그렇죠. 10cm가 차이 난다면 완벽하게 다리를 모래판에서 띄울 수가 없거든요.
네. 자, 두 번째 판은 뭔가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장일 장사가 더 도끼를 품은 것 같은데 임태혁 장사가 힘겹게 삿발을 잡는 모습이고요. 자, 이대로 물러설 수 없는 이장일 장사, 모래판의 황제 임태혁 장사입니다.
자, 이장일 장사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뭔가 지금 7년 차이를 극복하기가 힘이 드는 그런 과정을 볼 수가 있네요.
네. 두 번째 판 임태혁 장사가
자, 두 번째 판 들배지기 시도한 임태혁.
자, 이번에 임태혁 장사 들었죠.
들었는데요. 들어서 내려놨습니다. 반대로 방어하고 있는 이장일 장사입니다. 자, 장기전 태세로 들어가는 이장일인데요. 허리 삿발을 놨습니다.
또 임태혁 장사가 장기전 상태에서 본인의 중심을 잘 잡을 줄 아는 장사이기 때문에 자, 이장일 장사는 일단은 지금 유리해요.
네.
이렇게 해서 좌우 잡채기나 뿌려치기가 가능한 자세까지 왔거든요.
자, 양 선수의 경기 시간 1분의 경기 시간.
예. 삿발을 놓으면서 다시 삿발을 잡겠습니다.
삿발을 놓친 양 선수 남은 시간 33초의 경기 시간입니다.
33초 남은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역시 노련하다는 것이 이장일 장사 어깨를 맞대어 보니까 힘의 열세를 바로 느꼈단 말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장기전을 응수해서 일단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뭐 상대를 넘어뜨리는 거는 일단 성공하지 못했습니다만 좋은 작전이었죠.
예. 역시 이제 노련하다 보니까요. 또 두 선수가 상대가 이러한 방법으로 나오면 또 선회하는 그러한 작전을 다시 짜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렇죠. 그때 그때 맞춤식 기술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두 선수는 이미 장사 타이틀 또 최고의 장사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의 움직임을 전부 다 어깨로 다 감지를 한다는 겁니다.
이것으로 2010 천하장사 씨름대축제는 철저한 방역과 코로나 검사, 음성 확인서를 하고 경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판 남은 시간은 33초입니다.
이장일, 홍사빠 임태혁. 두 번째 판 남은 시간 33초.
예술적인 씨름을 보여주는 임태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놨고요.
다시 한번 들배지기 시도했던 임태혁, 잡채기를 시도했던 이장일.
방어하는 이장일 장사입니다.
자, 역시 천하의 임태혁 장사도 자, 역시 상대 결승전에 올라오니까 자,
임태혁 앞무릎치기. 자, 그리고 뒷무릎까지 손기술 임태혁입니다.
이렇게 다리 기술면 다리 기술, 허리 기술면 허리 기술, 손기술도 앞무릎치기해서 중심이 넘어지지 않으니까 바로 또 연결 기술, 뒷무릎까지 가서 완벽하게 상대를 무너뜨리는 임태혁 장사죠.
<laughs> 네, 정말 못하는 게 없는 예술 씨름의 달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원시청의 임태혁 장사입니다.
자, 우리 씨름 꿈나무들은 이 우리 KBSN을 통해서 임태혁 장사가 교과서라고 생각하고 교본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또 이 중계방송이 끝나면 연습장에 가서 이 훈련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 정말 예상할 수 없는 기술들이 나오네요.
자, 앞무릎치기를 해서 중심이 무너지지 않고 왼발이 가까이 오면은 바로 이어지는 연습 때에 많이 하는 훈련 중에 하나인데 뒷무릎 기술이거든요.
예. 예. 이장일 장사가 패하고도 쓴웃음을 짓는 게, 야, 이 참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고요.
잘한다.
옆에 또 우영원 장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데 두 베테랑이 이 임태혁을 어떻게 이겨야 되나 좀 고민하고 있어요.
뭐 이장일 장사에게도 우영원 장사는 뭐 플레잉 코치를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마 최선을 다해보라는 것 뿐이지, 워낙 상대가 공격이면 공격, 방어면 방어, 대책이면 대책, 삼박자가 완벽하기 때문에.
예. 예. 지난해는 이제 태백·금강 통합장사가 없었습니다. 태백 장사는 허선행, 그리고 금강 장사에는 황재원 장사가 등극했었는데 올해는 지난해 또 씨름의 희열에 태극 장사의 또 바람을 이어서 천하장사 씨름대축제에서 올해는 태백과 금강을 통합장사로 묶어서 90kg 이하로 장사 결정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씨름 팬들에게 더 멋진 씨름을 한번 보여주자 해서 이번에는 통합장사전을 5년 만에 개최하게 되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경량급은 이렇게 태백·금강 통합장사, 그리고 이제 천하장사는 거의 한라급과 백두급 선수들이 차지하는데요. 자, 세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장사가 탄생할 수도 있는 세 번째 판. 자, 맞배지기 이장일이 들었고요. 내려놓습니다. 손기술까지 밀어봅니다. 한 판 만에 이장일.
그냥 질 수는 없다.
네.
정말 어금니를 굳게 다물고 완벽하게 상대를 들어서 밀어치기로 한 판을 가져가는 이장일 장사.
자, 이렇게 되면 한 판을 만회하면서 2대1이 됐습니다.
자, 뭐 이것이 노장의 힘입니다. 그러나 질 때 지더라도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렇게 해주는 씨름이 필요한 거죠.
네.
자, 너무 좀 높이 들려 올라갔네요. 임태혁 장사.
네. 여기서 다리 삿발을 놨어요.
자, 우리 씨름의 생명줄인 삿바, 유일한 경기 도구는 삿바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삿바를 놓치면 곧 폐해가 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씨름 선수들은 이 손의 악력, 뭐 사과를 하나 지금 손아귀에 잡으면 그대로 바로 박살을 낼 수 있는 악력을 갖고 있는 씨름 선수들의 악력입니다.
예. 우영원 코치와 이야기를 나눴던 게 좀 들어맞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편안하게 해줬죠.
네.
뭐 두 선수 한 살 차이에 플레잉 코치고 또 씨름 동료고 같이 또 훈련을 하고 있는 선수들 간이기 때문에 뭐 우영훈 플레잉 코치는 어떻게 하면은 상대의 방어도 하고 대치를 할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지만은 마음대로 잘 안 되죠.
예. 예.
항소의 주인공은 이제 5년 만에 개최되는 통합 타이틀은 누가 갖고 갈까요?
아직까지 임태혁 장사에게 유리합니다.
첫 번째 판 경기에서는 돌림배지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임태혁 장사가 승리를 거뒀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판 연속된 돌배지기, 연속된 방어를 시도했던 이장일 장사에게 기술적으로 뒷무릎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세 번째 판을 챙겨간 이장일 장사. 자, 네 번째 판인데요.
자, 세 번째 판 밀어치기를 성공했던 상황이었는데요.
네 번째 판. 자, 임태혁일지 아니면 이장일이 마지막 판까지 몰고 갈지.
이어지는 네 번째 판.
여기서 허미거리까지 임태혁의 승리. 2020 천하장사 씨름대축제 태백·금강 통합장사는 수원시청의 임태혁에게 돌아갔습니다.
대왕의.